안녕하세요. 조보아입니다. 현장에서 여러분께 직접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언택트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네요. 지난 제6회 A판 스타 어워즈에서 연속극 여자 우수상을 받고 행복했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 다시 이곳에 초대받아 이번에는 미니시리즈 우수 연기상을 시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잊지 못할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운명처럼 만난 두 작품을 통해서 지금껏 해보지 못한 연기도 도전할 수 있었고요. 덕분에 팬 여러분들께 큰 사랑과 관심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작품을 통해서 더 성장한 모습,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기다리시던 미니시리즈 우수 연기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후보 영상만 봐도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모든 후보분들이 각 드라마에서 강렬한 연기를 펼쳐주셨는데요. 네. 제7회 2020 A판 스타 어워즈 미니시리즈 남자 우수 연기상 축하드립니다. JTBC 부부의 세계 박해준님입니다. 네, 남자에 이어 여자 부문도 어떤 분께서 받으실지 예측이 안 되는데요. 어떤 후보가 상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정말 쟁쟁합니다. 네, 제7회 2020 A판 스타 어워즈 미니시리즈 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 시상하겠습니다. 제7회 2020 A판 스타 어워즈 미니시리즈 여자 우수 연기상 TVN 사이코지만 괜찮아 서예진님 축하드립니다.